자, 이쪽 부분은 사실 크게 설명을 해드릴 건 없어요. 그냥 이제 선생님이 잘 예쁘게 잘 정리해 놓은 부분을 좀 읽으면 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시험에 나오는지만 간단하게 좀 살펴볼 건데, 자, 기본적으로 이제 무리수란 무엇인가, 뭐 유리수가 아닌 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그러면서 우리가 파이, 루트 2, 루트 3 뭐 이런 것들도 살펴봤고, 뭐 근호가 있다 해서 모두 무리수는 아니죠. 그죠? 뭐 루트 4가 무리수가 아닌 것과 같이. 그지? 자, 그러면서 이제 유리수와 무리수를 이렇게 분류해 놨고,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소수 관련해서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있는데, 무한소수 중 순환소수까지 해서 유한소수, 순환소수가 유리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실수에서는 유리수와 같이 사칙연산할 수 있고, 덧셈, 곱셈에 대한 뭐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이 성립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잘 읽어보시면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시험 문제로 낼 만한 파트는 어떤 거냐면 바로 이 무리수와 유리수 간의 어떤 부분이다. 사칙 연산적인 부분에 대해서 시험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제법 있습니다. 여기가 괜찮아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하나씩 좀 증명해 볼 텐데 잘 봐. 기본적으로 자, 유리수와 유리수를 더한 결과는 더하거나 빼거나 하는 결과 곱하거나 나누거나, 물론 0으로 나누는 경우는 제외해야겠죠? 그죠? 그 사칙연산의 결과는 무조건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유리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됐습니까? 유리수와 유리수를 더하면 유리수, 빼도 유리수, 곱해도 유리수, 나누어도 유리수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혹시 이런 부분은 있을 수 있습니다. 뭐다? 선생님, 유리수에서 유리수를 나누면 왠지 무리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텐데, 유리수의 정의가 뭡니까? 정수분의 정수 아닙니까? 그죠? 자, 나누기 마찬가지 정수분의 정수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유리수의 정의야, 그게. 정수분의 정수. 오케이? 자, 그러면서 분모는 0이 되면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한다면 a는 0도 아니고, 뭐 하여튼 이쪽에서 막 어찌됐건 분모가 0 되는 상황은 안 보겠다라는 거야. 좋아. 그러면 요거 계산하시면 뭐가 됩니까? 짜란 했었을 때 AD분의 뭐야? BC잖아. 그지? 마찬가지 뭡니까? 정수분의 정수다라고 볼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나눗셈 역시 별로 긴장하지 말고 무조건 뭐가 된다? 유리수가 된다라는 사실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무리수랑 뭔가 사칙 연산을 한단 말이야. 그지? 그랬을 때에는 유리수가 나올 수도 있고 무리수가 나올 수도 있어.
됐어. 그래서 이거는 사실 암기하는 게 약간 무의미해. 이 정도는 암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뭐다? 이제 유리수와 유리수는 어떠한 사칙 연산을 해도 그 결과가 유리수다. 저 정도는 이제 암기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무리수랑 무리수를 사칙 연산하면 유리수도 되고 무리수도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암기가 애매하지 않을까? 예를 들어 뭐 선생님 무리수 무리수 더하면 유리수 되나요? 아, 뭐야. 2 플러스 루트 2 무리수지? 그지? 2 마이너스 루트 2 무리수잖아. 실제로 두 개 더하면 뭐 나와? 유리수 나오잖아. 여기까지 됐어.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야, 무리수랑 무리수를 더하면 당연히 무리수지 라고 했었을 때 이 주장이 틀렸다라는 걸 보여주는 예시가 바로 이런 예시거든. 그래서 이런 예시, 내가 너가 무리수래. 아, 헛소리 하지 마. 너 틀렸어. 자, 이런 거를 보여주는 예시가 바로 반례라고 하는 거야. 반례. 아니야, 너 틀렸어. 그걸 보여주는 예시라는 거지. 반례. 좋았어. 자, 그러면 뭐 빼는 것도 마찬가지잖아. 야, 루트 2에서 루트 2 빼면 당연히 유리수 나올 거고, 곱하는 것도 루트 2에서 루트 2 곱하면 유리수. 그지? 무리수가 나오려면 루트 2에서 루트 3을 빼. 그럼 무리수. 그지? 그래서 이 녀석은 좀 무의미하구나. 근데 어찌됐건 간에 반례를 찾는 것은 좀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무리수랑 유리수를 가지고 놀 일도 있을 거란 말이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덧셈이랑 뺄셈을 하면 얘는 무조건 뭐가 된다? 무리수가 될 수밖에 없어. 덧셈과 뺄셈은. 자, 근데 곱셈. 자, 이렇게 되는 곱셈은 0 또는 무리수야. 즉, 유리수도 나올 수 있고 무리수도 나올 수 있는데 유리수가 되는 케이스는 뭐밖에 없다? 0밖에 없어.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잘 들어. 자, 무리수에서 유리수를 나눴어. 됐어. 얘는 무조건 무리수야. 됐지? 무리수 나누기 유리수야. 얘는 무리수야. 근데 유리수에서 무리수를 나눴어. 즉 분모가 뭐라는 소리임? 무리수라는 소리지. 이때는 0 또는 무리수야. 맞잖아. 자, 0 나누기 루트 2 하면 그 결과는 얼마야? 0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됐어. 자, 그래서 요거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 부분 잘 좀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괜찮아. 자, 그리고 너도 0이 나오는 케이스가 있구나 라는 부분까지 조금 정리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과 함께 문제로 조금 이따가 또 다뤄볼 수 있도록 하자. 좋았어. 자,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이 부분을 좀 살펴봤다. 여기서 약간 디테일하게 나눗셈을 했었을 때는 아까 전에 얘기했지. 무에서 유를 나누면 얘는 무조건 무가 되는데 유에서 무를 나누면 뭐가 된다? 0 또는 무가 된다라는 거. 이 유리수가 0 나누기 루트 2면 뭐가 된다? 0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괜찮지? 좋아. 자, 넘어가 볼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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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이러면서 우리가 봐봐. 이제 수직선과 실수라는 건데, 이거는 그냥 한번 읽어보면 돼. 직선을 이루는 각각의 점에 실수를 대응시켜 놓은 것을 뭐라고 한다? 수직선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수직선이다라는 거는 봐봐. 두두두 연속되는 느낌이지? 그지? 자, 근데 유리수만으로는 어떻게? 오밀조밀하게 찍을 수 있지만 연속되는 느낌으로는 찍을 수 없고, 여기에 뭐가 가미돼야 된다? 무리수가 들어와야지만 이렇게 연속적으로 찍을 수 있다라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시험 문제를 낼 만한 거는 어떤 거냐면, 그러면 일단 내가 이 수직선 위에 뭘 찍고 싶다? 루트 2다 이런 것을 이제 점으로 찍고 싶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그런 녀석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건데, 이 수직선을 마치 좌표 평면인 양 생각을 좀 해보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자, 이거는 잘 들어. 시험에 좀 종종 나온다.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 점으로 찍기 라고 했었을 때, 오케이. 수직선을 그냥 직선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면이라고 생각해. 2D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수직선을 좌표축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이제 핵심 글씨 좀 대충 적을게. 이게 핵심 아이디어야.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뭘 하고 싶다? 자, 여기가 0인데 루트 2가 어디에 있냐? 그걸 좀 찍고 싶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랬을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도형이 어떤 도형이냐라고 물어보시면 이렇게 정사각형, 직사각형, 혹은 얘네들을 이제 반띵한 직각삼각형, 이런 도형들이 주로 쓰여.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뭘 쓰겠다라는 거냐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겠다는 거거든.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 자, 봐봐. 한 변이 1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라는 거야? 루트 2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루트 2를 찍으려면, 자, 봐봐. 여기가 1이라고 했었을 때 여기에 뭘 이렇게 그려본다? 정사각형을 그려보는 거야. 여기도 1, 여기도 뭐 1. 그지? 아, 좌표평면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이렇게 그리는 거 상관없잖아. 그지? 자, 그랬을 때 내가 여기에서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하면 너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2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나는 뭘 생각할 거냐면, 봐봐. 이 녀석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루트 2인 뭘 생각하겠다?
원을 생각하겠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뭘 그려줄 수 있어? 이렇게 원을 그려줄 수 있는 거잖아. 약간 괜찮아? 자, 그러면 너의 길이가 얼마야? 루트 2니까 나는 0에서부터 루트 2만큼 갔어요 라고 하면서 요 점을 루트 2라고 볼 수 있을 거고, 마찬가지 너의 길이도 뭐다? 루트 2가 되실 거니 너라는 점은 마이너스 루트 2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괜찮지? 자, 그래서 님들 여기에서 내가 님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다라는 것은 이제 무리수라는 것을 찍을 때에는 이렇게 정사각형 또는 직사각형 또는 뭐 직각삼각형 등등을 이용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면 되겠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선생님, 그러면요, 뭐 예를 들어 루트 5는 어떻게 찍을 건데요? 라고 물어보면 한 변의 길이 2, 한 변의 길이 1인 직사각형을 놓고 보면 되잖아. 짜잔, 짠, 0이라고 했었을 때, 자, 이렇게. 그치? 여기 길이가 얼마? 2, 여기 길이가 1 이러면 여기는 루트 얼마? 5 이런 식으로 되지 않겠어? 여기서 원 하나 띵 그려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여기 있구나. 수직선의 무리수 대응은 원의 중심과 이제 반지름에서 요런 사각형 하나 놓고 요렇게 가신 다음에 원 하나 그려주시면 다 찍을 수 있겠구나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개념 정리할 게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바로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 거야. 오케이, 좋아요. 띠띠띠, 띠리디리디, 띠띠띠. 좋습니다. 이렇게 바로 문제로 좀 넘어와 보자. 아유, 너무 키웠네. 자, 이렇게 좀 줄여봐. 민규야, 좀 줄여. 좋습니다. 자, 짜란. 난이도가 살짝 있는 문제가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서 선생님과 함께 내용 정리 잠깐 스탑 해놓고 내용 정리하고 들어도 상관없어. 오케이, 좋습니다. 가볼게요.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루트 n 미만의 자연수에 뭘 말하고 있는 거야? 이제 개수를 이야기하고 있겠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거를 너라고 표현한다. 자, 그러면 너는 뭡니까? 자, 루트 10보다 작은 자연수는 뭐가 있습니까? 1, 2, 뭐다? 3 이렇게 있겠지? 그래서 3개가 있으니까 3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저런 유형의 문제를 살펴볼 때에는요, 여러분들 수직선을 그리고 살펴보는 것이 조금 좋습니다. 자연수의 개수 이런 거 물어보고 있는 거 안 헷갈리려면. 자, 그럼 봐봐. 그리고 여기서 좀 중요한 단어가 있네. 어떤 거? 자, 뭐라고 적어놨어? 미만이다 라고 적어놨죠? 미만. 그죠? 요 녀석 좀 중요하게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일단 1차적으로 내가 수직선 이렇게 쫙 그려보자. 오케이. 자, 그러면서 여기 얼마야? 지금 뭐부터 시작했어? 16부터 시작했죠?
됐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16부터 시작했네. 그러면 얘는 4가 될 거고 루트 얼마? 16이 될 건데 4 미만의 자연수의 개수는 4에서 얼마를 빼준 겁니까? 1을 빼준 거죠. 그래서 몇 개가 있다? 오케이, 총 3개가 있구나 라고 하면서 뭐다? n 짜란 하시고, 아, 대문자 n이네요. 미안합니다. 대문자 n 하시고 여기 16이다 라는 것은 3개가 있겠다라고 보면 되겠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4 다음의 수는 얼마입니까? 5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얘는 루트 얼마? 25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가 괜찮아. 자, 그러면 5 미만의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야? 5 미만의 자연수의 개수는. 그죠? 4개가 있겠다라는 거 아니겠어? 그지? 그러면 아하, 너는 n 어디에서부터? 17에서부터 여기서 조심하면 되는 거 24가 아니고 어디까지 가야 된다? 25까지야. 왜? 5 미만이니까. 그지? 오케이, 좋았어. 짜란 짠. 이러면 너는 몇 개? 4개가 있겠다. 그러면 17에서부터 25까지의 수는 몇 개가 있어? 9개가 있잖아. 그지? 25 빼기 16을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뭐다? 4 곱하기 얼마? 9입니다. 라고 해서 얘는 36이 되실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얼마야? 6이라고 하면 루트 얼마? 36이지? 그지? 자, 그럼 똑같은 논리로 n 하시면서 26부터 어디까지야? 36까지지? 제곱수가 이렇게 와줘야 돼. 자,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너는 얼마다? 6 미만의 자연수의 개수는 5개지? 그지? 한 개씩 늘어나는 거잖아. 그지? 5개니까 우리는 여기 5개 곱하기 5 곱하기 26부터 36까지는 수가 몇 개가 있어? 11개가 있지. 그래서 55다라고 보시면 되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입니까? 40까지네요. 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N 봐봐. 37 그리고 N 38 그리고 N 39 그리고 N 40까지는 이 5에서 1을 더하면 되죠? 얼마? 6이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6 곱하기 4 해서 얼마다? 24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여기 괜찮아? 자, 그러면 이 자식들 다 더해보면 24 더하기 너 더하면 얼마죠? 5, 60에 115에 3까지 더하면 118이 정답으로 나오시겠다라는 겁니다. 여기 괜찮죠? 좋습니다. 수직선 그려서 풀어보시면 조금 이해가 빠르다. 그리고 이런 문제는 항상 이제 제곱수 같은 거 잘 관찰해 주시는 게 조금 중요하고, 뭐 미만, 이하 이런 용어에 조금 주의해 줄 필요가 있는, 그래도 나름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한 문제를 살펴봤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아, 이게 좋은 문제 하나 나왔습니다. 자, 어떤 거냐? 자, 잘 보일까? A는 뭐다? 유리수이고 B는 무리수일 때 다음 중 항상 뭐가 된다 그랬습니까? 항상 무리수가 되는 녀석들, 그 녀석의 개수를 좀 구해봐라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 때에는 어떻게 푸는 것이 가장 중요하냐? 자, 반례를 찾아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 플러스 이런 거에 얽매이지 말고, 봐봐. 이 자체가 음수가 될 수 있음에도 여러분들이 좀 유의를 해줘야 돼. 오케이. 자, 그리고 반례를 찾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항상 음수, 양수. 근데 양수는 잘 챙기는데 항상 이 음수를 잘 못 챙기더라고. 그런 것까지 다 신경을 써주면 좋겠어. 자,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해볼까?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어떻게? 자, 루트 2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2라고 한번 해봅시다. 됐어. 즉 b를 뭐로 보겠다? 마이너스 루트 2로 보시겠다는 거지? 그럼 뭐야? 0 되면서 유리수 될 수도 있겠구나. 자, 이런 게 뭐라고 얘들아? 반례라고. 여기까지 됐어. 자, 이번에는 b가 루트 2고 a가 2라고 하면 너도 0이 되니까 유리수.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a 더하기 b제곱. 아, 얘는 유리수, 무리수를 제곱했지 않습니까? 얘들아, 근데 조심해야 돼. 무리수를 제곱한다고 해서 무조건 유리수가 된다? No no. 봐봐. 루트 2 플러스 1이라는 무리수를 제곱하면 이게 유리수가 되니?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항상 안 될 수도 있는 걸 찾아야 돼. 한 가지 케이스. 야, 루트 2 제곱하면 2가 되니까, 하하, 무리수를 제곱하면 유리수가 되는 걸, 되는 걸 찾지 말고 안 되는 걸 찾는 게 포인트야. 뭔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러면 너는 뭐야? 뭐 예를 들어서 2 더하기 루트 2의 뭐다? 제곱이다. 이거는 뭐 유리수니까. 여기까지 됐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봐봐. A제곱은 정체가 뭐야? 유리수지. B는 뭐야? 무리수지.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지. 유리수와 무리수의 덧셈과 뺄셈은 항상 뭐라 그랬어? 무리수라 그랬지? 자, 그래서 너는 무리수. 유리수와 무리수를 더했네. 마찬가지 무리수. 아까 전에 선생님이 말해준 거 있잖아. 유리수랑 무리수를 더하거나 뺀 결과는 항상 무리수가 된다라고 얘기했지. 자, 그럼 얘는 뭐야? 나눴네. 자, 아까 전에 얘기한 거. A가 뭐가 될 수 있어? 0이 돼버리면 얘도 유리수지. 그래서 너 아니야. 자, 너 맞고, 너 맞고, 너도 아니야. 그럼 마찬가지. A가 0이면 아니야. A가 0이면 아니야. A가 0이면 아니야. 0 되는 게 굉장히 많아, 생각보다. 그지? 그래서 정답은 몇 개? 두 개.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괜찮지? 좋았어. 계속 해보자. 뿅, 뿅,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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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케이, 좋아. 좋아. 이런 문제들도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데, 자, 아까 전에 이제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자, 봐봐. 선생님이 얘기한 게 항상 내신으로 많이 나와. 오케이? 자, 물론 이제 나의 주장의 근거를 싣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가져온 것도 사실이긴 한데, 잘 봐. 자, 이 문제 뭐라고 적어놨어? 좌표평면 위에서 보겠다라고 적어놨잖아. 그지? 그래서 이 수직선을 좌표평면이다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더 쉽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P, Q를 구해서 뭐다? P분의 Q의 값을 구해달래. 그지? 자, 그러면 다 필요 없고, 이 그림만 좀 이빠이 키워서 볼게. 휙, 휙, 휙. 이빠이 일본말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자, 좋습니다. 요렇게 좀 보고 하시겠다. 됐어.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말한 그대로지? 좌표평면 나왔고, 그 다음에 정사각형 또는 직사각형 나왔고, 원의 일부분인 부채꼴까지 나왔고, 자, 그럼 너가 뭐야? 원의 뭐가 된다? 중심이 되시겠다라는 거지. 됐어. 자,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얼마? 1이니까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연결한 너의 길이는 루트 2, 너의 길이, 너의 길이, 너의 길이가 다 같다라는 거 아니겠어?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이 2라는 녀석의 좌표로 한번 볼까? 요 녀석은 어떻게 되시겠느냐? 자, 2에서 루트 2를 더해야 될 거 아니야? 2 플러스 루트 2 콤마 얼마? 0 이렇게 되시겠지. 여기까지 됐어. 자, 근데 너의 길이가 얼마? 루트 2니까 너의 길이도 당연히 얼마겠어? 루트 2가 나오시겠지? 그지? 그래서 오케이, 그러면 게임 끝났네. P는 얼마야? 2 더하기 루트 2가 되시는 거고 Q는 얼마가 되시는 거야? 루트 2가 되시겠다라는 거 아니겠어? 됐어. 자, 그러면 나한테 뭘 구해달라? P분의 뭐다? Q를 좀 구해달라. 그럼 이거 지울게. 축축축축축. 지웠고 P가 아까 얼마였어? P가 좋아. P분의 Q 2 더하기 얼마? 루트 2고 Q는 얼마야? 루트 2지. 그지? 자, 이걸 굳이 선생님이 안 써도 되는데 쓰는 이유가 아까 전에 내가 이제 약분이다라는 거 하면 굉장히 편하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 여기 약분, 약분, 약분 하시면 너는 얼마야? 루트 2 더하기 1분의 얼마? 1 이렇게 되실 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합차 공식 이용하면 너는 뭐가 되겠다? 루트 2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유리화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여기가 괜찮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몇 번? 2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일반적으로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다뤄봤고, 자, 이제 제곱근의 마지막으로 우리가 조금 해볼 게 어떤 거냐면, 그래도 그나마 이 녀석이 조금 난이도가 있는 녀석이거든. 막 무리수 상등 이렇게 우리가 그리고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이런 것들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야. 오케이. 자, 근데 뒤에 부분 마지막으로 들어갈 건 시험의 빈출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수학 잘하려면 조금 알아둬야 되는 또 약간의 심화 개념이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수업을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